강프로입니다. 자, YC 보겠습니다. YC 오늘 2% 정도 상승 구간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경우에 22평을 돌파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선반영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 YC 같은 경우에는 여기 4월 달부터 시작해서 시세를 상당히 강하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건 HBM 장비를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발생했기 때문이고요. 기대감이 있었을 때 주가는 상승할 수 있고, 우리는 그 기대감에 대해서는 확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시세를 보고 나서 매수를 하는 걸 언제 어느 때에서든지 할 수 있게 그런 정도까지 주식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전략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하이닉스를 한번 볼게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그쵸, 24년도 들어서도 상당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15만 원부터 거의 한 25만 원 정도까지 상승폭이 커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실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보면 1분기 때부터 좋아졌죠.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23년도에는 적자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한 100% 정도 상승세가 나왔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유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죠. YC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에 HBM 장비를 납품한다는 기대감이 있어서 그런 거고, 그 기대감에 맞춰서 기사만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런 기사들이 그쵸? 하나씩 두 개씩 나옵니다. 그쵸? 하반기 HBM용 테스터 고객사 납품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저께 시간에서도 큰 폭으로 상승세를 만들어냈는데, 이런 부분이 지금 보면 호재가 나왔는데 왜 안 올라가지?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주가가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가격 반영을 받은 거죠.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기대감이 남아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부분을 가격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정확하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자, 지금 제가 YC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YC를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본다면, 마지막 6월 27일 날에는 제가 5% 정도 손절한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4월 달부터 시작해서 정확하게 올라가는 구간에만 공략한 결과 밑에 내려보면 8% 수익, 17% 수익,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면 20% 수익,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죠. 주식시장은요, 이렇게 가격을 보고 매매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YC 말고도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동일합니다. 자, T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HBM 장비를 납품한다는 기대감이 있었을 때 주가가 올라간 거고, 정확하게 저가 공략이 아니라 고가 돌파 구간만을 공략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YC도 마찬가지고요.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자, 여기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 그런 결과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본다면 여기 뭐 6월 13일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린 내용이 있고요. 요 정도 구간이겠죠. 여기도 하락할 때 구간을 공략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올라가는 부분을, 그러니까 반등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다는 점에서 지속 가능하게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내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예상한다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올라가는 구간에서 나온다면, 그쵸? 손절로 대응이 가능하다. 하지만 손절폭보다 수익의 폭을 지속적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시세가 나오고 있는 구간을 공략해야 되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와이씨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6월 13일까지, 그쵸? 계속해서 공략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매매가 진행된다는 걸 이해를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있죠. 여기 와이씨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러 가지 호재거리에 대한 내용이 있지만 최근에 나오는 내용들은 주가 반영이 이렇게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고가 매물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쪽 구간, 그쵸? 4월부터 시세가 진행됐었던 이쪽 구간도 마찬가지죠. 뭐가 나왔습니까? 그쵸? 여기 고가 돌파한 이후에 계속해서 매물 소화 과정을 3개월, 4개월 정도 거쳤고, 매물 소화 과정이 끝나고 나서 돌파 구간, 그때부터 시세가 꾸준하게 이어졌었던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주식시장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을 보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모두 이해를 하고 넘어간다면 태성과 같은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그쵸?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먼저 본다면 주가가 왜 안 올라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요. 주식시장은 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진행되기 때문에 가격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런 내용들 있죠. 여기 뭐 와이씨가 올라간다, 뭐 고객사 납품이 이루어진다, 하반기부터 들어간다, 장비가 들어간다, 이런 내용들이 중요하지만 앞서서 적용을 해야 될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격 기준에서 봤을 때 어떤 타점에 의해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하나 보셔야 될 게, 미국 시장에서 지금 트럼프가 코멘트를 한 이후에 중국을 규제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이후에 미국 시장에서도 반도체 종목군들이 상당히 좋지 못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딱 한 가지만 생각을 해보자고요. 트럼프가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안 좋아지길 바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 트럼프가 규제를 한다 그래서 이 시장이 성장하지 못하게 그런 상황을 만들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원래 트럼프 1기 때도 트럼프의 발언 수위는 굉장히 강했는데 그 이후에 나온 상황들, 그쵸? 주가 움직임을 보면, 그쵸? 실적 기준에서 주가가 움직였다는 거고, 그 실적보다 먼저 반영하는 게 가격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는 건 트럼프 시대 때든 바이든 시대 때든 언제든 동일하게 진행이 돼야 되고요. 실적을 봐야 되지만 실적보다 가격이 앞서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하고 그 뒤따라서 실적이 좋아지는지 그리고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요. 여기 YC에 대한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YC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대감이 계속해서 존재를 하고 삼성전자 쪽으로 장비를 납품한다는 거 기정사실화되어 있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지금 조정 구간이 있는 겁니다. 이 조정 구간에 맞춰서 내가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요. 여기 YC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실시간 타점, YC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YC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그 내용에 맞춰서 그쵸? 내용 정리를 하면 YC를 포함해서 어떤 종목이든 선반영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을 봐야 되고요. 이 가격대에 대한 분류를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